¿Quieres decir algo de lo que ocurrió ayer, Fede?
Una foto, por favor.
¿No quieres decir nada de lo que ocurrió ayer?
No, lo siento.
안녕하세요. 축구 안팎의 이야기를 전하는 풋볼레로 JK입니다. 어제 페데 발베르데의 알렉스 바에나 폭행 사건에 대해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스페인에서도 상당한 관심을 끌고 있는 이슈이다 보니 하루 사이에 많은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먼저 바에나는 발베르데를 폭행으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또한 자신은 절대로 경기 중에 발베르데에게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밝혔습니다. 비야레알 구단 또한 이번 사건에 대해 바에나에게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공식 입장을 홈페이지를 통해 내놓았습니다. 마드리드 원정을 마친 바에나는 공항에 약간은 부은 얼굴로 도착했으나 기자의 질문에는 답변하지 않고 바로 구단 버스에 올랐습니다.
Hola Alex, ¿qué tal? Pablo Patiño para el Chiringuito. ¿Estás bien? ¿Ha pasado algo con Fede? ¿Crees que podría haber actuado mejor?
한편 발베르데는 어제 여느 때와 다름없는 모습으로 마드리드의 훈련장인 발데베바스에 나타나 팬들에게 사인을 해주고 사진을 같이 찍어주는 훌륭한 팬서비스를 선보였으나 사건에 대한 질문에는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Quieres decir algo de lo que ocurrió ayer, Fede?
Una foto, por favor.
¿No quieres decir nada de lo que ocurrió ayer?
No, lo siento.
현재까지 확인된 팩트는 발베르데의 폭행뿐이며 바에나의 공격적 발언에 대해서는 진실 공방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게 진실이라 하더라도 폭행과는 별개로 다뤄져야 하겠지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